안녕하세요. 유코어필라테스 율 강사입니다. 자, 손끝으로 어깨발을 짚고 발가락 뒤에 끝허리에 맞춰서 세워볼게요. 자, 오른쪽 발바닥을 헤드레스트에 댄 상태에서 무릎 아래 발목이 오도록, 자, 앞에는 발바닥 눌러내고 뒤에는 발가락도 꾹 눌러주세요. 엉덩이 조여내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 볼게요. 양손 골반으로. 골반 높이 한번 맞춰주고 가능하시면 양손 귀 옆으로 가져옵니다. 가슴 활짝 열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기울였다가 코로 마시면서 다시 일직선으로 일으켜 볼게요. 내쉴게요. 둘. 마시고 하나 더. 내쉽니다. 자, 이렇게 8번 하고 5초 유지 갔습니다. 자, 그대로 상체 일직선으로 일으켜서 오른쪽으로 로테이션 가볼게요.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상체 열었다가 마실게요. 정면. 내쉽니다. 둘. 마시고. 자, 하나 더. 자, 여기서 5초 유지 갔어요. 8번 진행했습니다. 자, 정면으로 돌아와서 손끝으로 다시 어깨바 터치해 볼게요. 오른손에 긴 스트랩을 손바닥에 걸어서 자, 주먹 쥐고 가볼게요. 가능하면 왼손을 골반에. 자, 등 한 번 더 펴고 상체가 흔들리지 않아요. 내쉬는 숨에 주먹을 뒤쪽으로 지그시 눌렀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내쉴게요. 둘. 마시고 하나 더, 셋. 자, 이렇게 10번 가고 10초씩 유지 갔습니다. 천천히 돌아와서 자, 스트랩을 다시 걸어주세요. 자, 다리 가져와서 이번엔 뒤돌아서 무릎 서기로 서볼게요. 자, 앞에 끝선에 무릎을 맞춰서 발등을 눌러내고 가볼게요. 자, 양손 골반을 잡고 반절만 앉아줍니다. 자, 등 한 번 더 펴고 손가락을 쫙 펴서 손바닥 아랫부분, 수근 부분으로 짚어볼게요. 자, 내쉬는 숨에 발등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팔꿈치만 천천히 뻗었다가 자, 어깨 안정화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뒤로 굽히면서 스르륵 도착합니다. 내쉴게요. 둘. 마시고 셋. 자, 돌아올 때 발등을 더 눌러내면서 허벅지의 자극을 느끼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10번 가고 10초 유지 갔습니다. 자, 바로 오른손등을 허리 뒤에 대볼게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한번 체크. 어깨 안정화 틀어지지 않아요. 자, 이번에 한쪽 발씩 내쉴게요. 왼 팔꿈치 폈다가 마시고 천천히 돌아갈게요. 내쉽니다. 둘.
마시고 하나 더. 자, 이렇게 8번 하고 10초 유지 갔어요. 천천히 돌아와서 자, 다시 무릎서기 만들어 볼게요. 까치발 세워서 자, 이번엔 figure Z 동작 갑니다. 양손 가슴 폭에서 어깨 활짝. 자, 허리 꺾이지 않도록 후방경사 만들어서 준비. 내쉬는 숨에 상체를 뒤로 기울여 볼게요. 마시면서 이번에 발가락 눌러내면서 허벅지 힘으로 올라옵니다. 둘, 마시고 하나 더, 셋. 자, 이렇게 8번 가고 10초 유지 갔습니다. 천천히 올라와서 자, 그대로 자리에 앉아 볼게요. 두 발바닥 앞에 나무 프레임을 짚어서 엉덩이 앞으로. 자, 뒤로 손 짚으면서 누워주세요. 자, 최대한 바르게 누워서 어깨 한번 활짝 열어줍니다. 두 발바닥을 풋바 위로. 자, 어깨와 어깨바 사이는 대략 주먹 하나 정도 공간 띄워주세요. 양 옆에 있는 스트랩을 꺼내서 짧은 고리를 손바닥에 걸어줍니다. 양손에다 거셨으면 손끝을 천장 위로 어깨 위에 손목 맞춰볼게요. 자, 두 다리 tabletop 자세, 발끝 포인트. 자, 이대로 팔 움직임만 가볼게요. 내쉬는 숨에 양손 주머니 옆으로 차렷. 마시고 내쉴게요. 둘, 마십니다. 셋. 자, 이렇게 8번 갔어요. 자, 마시고 바로 연결해서 curl up 동작 갈게요. 내쉬는 숨에 상체 날개뼈 떨어질 정도로 올라오면서 시선 배꼽 바라보고 마시고 내쉴게요. 마십니다. 하나 더. 자, 이렇게 10번 가고 10초 유지 갔습니다. 자, 마시고 바로 싱글 레그 한 다리씩 뻗어주세요. 오른쪽 다리부터 45도 각도 뻗어주면서 up. 마시고 자, 반대쪽 다리 갑니다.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자, 10번 가고 10초씩 유지 갔습니다. 마시고 돌아와서 더블 레그 가볼게요. 내쉬는 숨에 두 다리 뻗어주면서 상체 up. 마시고 둘, 마실게요. 하나 더. 셋. 자, 이 동작도 10번 가고 10초 유지 갔습니다. 자, 마시고 돌아와서 발바닥 내려주시고, 자, 스트랩 두 개 다 잘 걸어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브릿지 동작 갑니다. 두 발을 딱 붙여서 어깨 활짝 열어주세요. 자, 발가락만 당겨서 flex. 내쉬는 숨에 허리 밀착하면서 엉덩이 up 들어 올려주세요. 자, 무릎 서로 밀어내고 하복부 납작하게 코로 짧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옵니다. 자, 하나 더 마시고 내쉴게요. 자, 분절 5번 진행했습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 뒤쪽 근육 자극 느끼면서 천천히 내려오고, 자, 마지막으로 다시 브릿지로 엉덩이 up 들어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내쉬는 숨에 두 무릎을 피면서 매트 위로, 마시면서 엉덩이 더 위로 up하면서 돌아올게요. 내쉴게요. 둘, 마십니다. 셋, 하나 더. 자, 이렇게 5초 유지하고 다시 돌아와서 5초 유지 8번 갔습니다. 천천히 내려와서 자, 두 발바닥 오른쪽 바닥으로 따닥 내려서 손 옆으로 짚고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